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군 화제 영상에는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다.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오늘의 화제 영상은 과연? 에스엔에스 화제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화제 영상은요. 분명 집인데 거대한 풍차가
우와.
우와.
돌아갑니다.
놀이공원 같아요.
집에 저게 왜 있죠?
안으로 들어가니
어머!
와.
이번엔 웬 비밀문이 열립니다.
어?
오, 지하 세계로.
오!
우와.
그러더니 동굴 속에서 모노레일을 타고 달리고요.
동굴이 꽤 깊네요, 이 안에가.
신기하다.
약간 비밀기지 느낌도 있고요.
이번엔 케이블카로 음식이 배달됩니다.
문 밖에 다 있네요.
보고 있어도 믿기지 않는 이 신기한 집 영상이 조회수 육십구만 뷰를 기록 화제 만발입니다.
아, 진짜 동화 속 집 같아요.
신기하다.
우와.
엄마, 내일 여기 가자.
아, 내일 여기 가고 싶어?
아이디어가 참 진짜 뛰어난 것 같습니다.
아저씨가 진짜 저걸 집에 만들다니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제작진은 화제 영상 속에서 단서를 포착.
화순.
전라남도 화순으로 향했습니다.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약속 장소로 달려가 봤습니다.
계세요?
예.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케이비에스 생생정보에서 나왔는데요.
아, 예, 예.
그 화제 영상에 나오는 집이 맞을까요, 여기가?
예, 맞습니다.
네, 육십구만 뷰의 주인공 반갑습니다.
멀리서 오셨는데 일단 들어가시죠.
아, 네네네.
예, 예, 갑시다.
아, 집 구경 좀 시켜주세요.
예, 예, 예. 다 구경시켜드릴게요. 어서 오시죠.
음, 벌써 예뻐요.
이쪽은 보시다시피 저 하얀 화기, 저 빨간 글씨로 써진 복자를 물고, 예, 요리 날개짓을 하면서 고개를 좌우로 흔들면서 우리 집으로 복을 물고 날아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신기한 집 구경 해볼까요?
어, 뭐야 이거?
어, 이 친구는?
이제 이거는 이제 자전거 타는 아저씨. 여기는 이제 전기를 이용해서 이 모든 것이 돌아간 것이 아니고 자연수를 요 유입을 시켜가지고 저 물레방아를 돌려서 물레방아의 그 동력을 이, 이 전체를 다 연결을 해가지고 이 지금 움직이는 것은 전부 물의 힘으로 여기에서 풍차도 잠깐 연결을 해가지고 체인으로 돌려주고 요 삿갓 쓴 아저씨도 여기 여, 저 축에서 연결해서 저렇게 움직이게 해놓고 또 이 물을 떠갖고 올라가죠.
오. 우와. 아, 풍차도요? 저 아저씨도? 와, 신기하다. 올라갑니다.
이 물을 떠 올라가서 여기에다가 부어서 자기한테 보내주고 또 징을 한번 땅 쳐주고.
어우.
물레방아가 그냥 단순히 물레방아만 도는 것보다도 물레방아 동력을 연결해서 무엇인가를 여러 가지를 한번 움직이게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을 한 끝에 이제 풍차도 돌리고 이런 것도 이렇게 만들게 된 거예요.
와. 물만 있으면 백 년도요.
이번엔 계단을 올라가는데
가겠네요.
여기는 이제 우리 집을 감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전망대.
전망대요?
네, 전망대. 여기에서 바깥 저쪽에 저 산도 이제 화순의 명산 백아산인데요. 백아산이 아주 이쁘게 보이잖아요.
이야.
예. 이게 지금 지붕이 덮여 있잖아요.
예.
이게 지금 자동으로 개폐가 되거든요.
버튼을 누르자 지붕이 열립니다.
우와.
시골에는 이제 별도 굉장히 크기도 크고 밤에 되면 아주 멋있어요.
밤이 되면 열린 지붕 위에 수많은 별이 쏟아지는 절경을 감상할 수 있다는데요.
이야, 멋지네요.
진짜 놀이동산 같아요.
자전거 그 이제 바퀴 그 뒷바퀴에 들어가는 그 부품인데요. 이게 기아 같은 거 이런 걸 연결을 해가지고 저 위에 저 미니 풍차 적어서 이제 그 돼지 그 축사에 환풍기로 쓰던 그걸 이제 이용해가지고 저렇게.
마당에는 버섯 모양의 미니 수영장부터 진짜 초가집 같은 미니 초가집까지 잠시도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어? 솜씨가 보통 솜씨가 아니지.
어, 여보, 지금 뭐 바쁘신가? 커피 한 잔 하게 두, 두 잔만 요 케이블카에다 좀 실어줘요.
어?
케이블카로 커피를 배달한다고요? 그게 가능할까요?
어머, 진짜.
아내는 능숙하게 커피 두 잔을 집에 설치한 케이블카 바구니에 올립니다.
커피 올리세요.
우와, 정말 케이블카로 전망대까지 커피 배달 성공!
우와.
이야, 이거 뭐 귀찮게 돌아갈 필요가 없네요.
한 방울 안 흘리고 아주 안전하게 올라오죠.
한 번에 싹.
어, 내가 왔다 갔다 했을 때 좀 불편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우리 남편 맥가이버가 <laughs> 이걸 만들어줘갖고 좀 편해졌어요.
아내를 위해 만든 선물이랍니다.
자, 한 잔 드시죠.
네, 어, 감사합니다.
자, 아주 맛이 또 독특할 겁니다. 예, 케이블카로 배달해 준 거라.
맞아요. 더 맛있을 것 같은데요.
얼음도 안 녹았어요.
이야, 맛있다.
뭐, 좀 배우신 건가요? 공대 이런 데 나오신 거예요?
<laughs> 공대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고, 그냥 우리는 이제 본능적으로, 그냥 그 옛날에도 생활하면서 순간순간 뭐가 이렇게 불편한 것이 있으면 잘 떠올라요. 그래서 이것도 순식간에 한 두 시간 연구해가지고 만든 거죠.
주인공의 상상이 만든 신기한 집.
아, 여기가 바로 우리 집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갑니다.
하이라이트요?
예, 예. 한번 봅시다.
하이라이트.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평범한 마룻바닥처럼 보입니다만.
그냥 평상 마루죠?
네.
평상 마루인데 이쪽으로 이게 바라보시고 열려라 참깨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요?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요?
예.
믿, 믿고 해야 돼요.
마법의 주문을 외치자 숨겨진 비밀 공간의 문이 열립니다. 과연 이 안엔 무엇이 있을까요?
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네네.
네, 네, 따라오세요.
주인공을 따라 안으로 들어가는 담당 피디.
우와, 이게 뭐야?
여기는 이제 그 지하 동굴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걸어서 가면 하루 종일 들어가야 돼. 이 열차를 타고 들어가면 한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로 한 시간만 들어가면 돼.
아, 그렇게 깊어요?
<laughs> 깊어요. 자, 이거 타보셔봐.
여기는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남편이 직접 만든 무동력 모노레일.
아, 지금 거의 봅슬레이입니다.
경사진 지형을 이용해 싱싱 잘도 내려갑니다. 아주 재밌겠죠?
진짜 신날 것 같아요. 오, 속도가.
신나게 타고 내려가면 부부의 보물 창고가 나옵니다.
항상 이제 겨울이나 여름이나 별 온도 차이가 없어요. 지금, 지금 이 상태가 이십, 한 이 도 정도?
일 년 내내 시원한 냉장고 역할을 해주는 동굴. 잘 숙성된 매실로 차를 한 잔 만들어냅니다.
아니, 수돗물 아니에요?
아, 이건 지하 암반수.
아우,
잘 발효됐는 거 한번 먹어볼까? 와, 맛있다. 음, 아주 발효가 잘 됐네.
음. 오, 진짜 맛있네.
그런데 주인공은 어떻게 이런 신기한 집을 짓게 된 걸까요?
그 이제 보통 남자들이 이제 나이 먹으면 이제 시골 고향에 가서 이제 그 전원주택 하나 내가 꿈꿨던 그림으로 똑같이 멋있게 지는 것이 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꿈을 이제 실행을 단계가 거의 다 됐는데 갑자기 건강에 이상이 와가지고 그 패혈증이라는 병에 병이 그냥 그게 그냥 감염이 되어가지고 그 병원에서 그날 저녁을 넘기기 힘들다 그런 상황까지 갔었는데 구사일생으로 기적같이 살아났어요.
사십 년간 굴착기 임대업을 하던 주인공. 죽을 고비를 넘긴 후 나만의 집을 지으며 건강도 회복. 팔 년 만에 이렇게 신기한 집을 완성했답니다.
엄청 도움을 많이 받았죠. 집 짓는 과정에. 그 그냥 자체가 내가 즐거워하는 것을 하면은 이 정신 건강이 힐링이 되잖아요. 이런 것도 움직이는 것도 그냥 단순히 고정되어 있는 것보다도 물체가 이 자꾸 이렇게 움직이면 살아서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죽어 있던 것.
예, 그래서 생명력이 있죠, 우리 정원은.
누가 찾아온 모양인데요?
내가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놀러 오신 거예요?
네. 날마, 날마다 손님
쓰시네.
어르신, 이제 우리 여기서 살다가 그 예, 저 광주에서 지금 살고 계시는 아.
출근이. 여기가 고향입니다, 우리.
우리 고, 고향 형님들.
비밀 공간은 손님들에게도 단연 인기.
두 분이 타봐.
아, 두 명도 탈 수 있어요?
네, 인생이요. <laughs>
<laughs> 동심으로.
마치 동심으로 돌아간 듯 신나게 모노레일 위를 달립니다.
어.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확 날아갈 것 같은데요. 손님 맞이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배달 케이블카. 어찌나 신기한지 구경 온 손님들 눈을 떼지 못합니다.
아, 과일 듭시다.
여기 와서 새로운 거 보고 올 때마다 달라지는 거 보면은 많이 힐링이 되는 것 같고 신기하고 사람 자체가 또 달리 보입니다.
주인공의 손길이 구석구석 닿은 신기한 집. 해가 저물어도 주인공의 집 짓기는 계속되는데요. 커다란 나무판을 가져와 작업하는 주인공, 이번엔 무얼 만드는 걸까요?
네, 오늘은 이쪽에 이제 포석정, 포석정 앞에 그 반달형으로 되어 있는 데가 의자가 없어. 그래서 요런 합, 요 합판이 지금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반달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요 형태를 그대로 이제 이렇게 대패질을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이제 니스를 발라서 여기 거기다 설치를 하려고.
뚝딱 만든 의자에 앉아 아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으! 으이씨. <laughs> 요 의자 좋지? 해놓으니까 깨끗하니. 여기 이 집을 꾸미면서 내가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그 순, 순간도 있었는데 내 건강을 이렇게 완벽하니 회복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집을 더 그냥 아름답게 가꿔서 그동안 내, 내 곁에서 내, 내 도움을 많이 주고 하신 우리 집사람하고 오래오래 이 공간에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가득한 신기한 집에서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